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이공삼오 고양시 개발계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본 영상에 소개되는 내용은 이공삼오 고양시 도시기본계획을 참조해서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수집한 개발 정보들이 이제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도 꼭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참, 그리고 제가 아직은 이제 유튜브가 좀 많이 좀 서툽니다. 이제 초보 단계라서 이제 설명도 좀 서투고 하니까요. 이 점 좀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소개해드리는 개발 정보는, 어, 지도들을 사보셨으면 아실 테지만 아마 가장 정확한 정보가 들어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이제 지도를 보면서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여기 좌측 보시면은 그 JDS 지구입니다. 예전부터 나왔던 건데 이게 다시 이제 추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경기 경제자유구역 이제 JDS지구. 아, 바운더리를 살펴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보라색 부분이 이제 산업지구고요. 또 좀 진한 부분이 복합지구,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업무시설, 업무지구, 그 다음에 또 빨간색 부분이 이제 상업용지입니다. 상업용지고, 노랗게 된 부분이 이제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지고요. 지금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노란색이 사선으로 된 지역이 이제 준주거입니다. 준주거. 그리고 이런 데가 이제 근린시생, 아, 여기도 준주거 들어가겠네요. 보면은 이제 그 여기는 이제 국제학교도 들어올 거고, 예, 글로벌 캠퍼스, 그리고 이제 의료시설, 또 가운데는 이제 조금 이제 호수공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직 추진 중이니까요. 한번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로계획 같은 것들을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 여기 잠깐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킨테스 제삼 전시장, 제이 전시장 이제 이런 적고 있는 거고요. 밑에가 이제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입니다. 일산 테크노밸리. 그리고 우측이 여기 보시면은 고양 관광문화단지 한류월드, 여기가 CJ라이브시티아레나 조성 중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이제 방송 영상밸리고요. 그 밑에가 고양 장항 공공 택지지구입니다.
여기 도로계획 보시면은 이게 백마로 확장 육 차로에서 팔 차로 계획, 그리고 여기가 시, 시도 오십칠 호선 장항로 확장 이 차로에서 사 차로 이제 착공이고요. 여기는 이제 제이사 비알티 계획입니다. 보시면 주교에서 장항간 양육지 구축 제시안입니다. 여기 보시면 풍동지구에서 곡산역 일원에서 사 차로, 풍동에서 백마역간도로 개설 계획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백석에서 화정간 도로 사 차로 개설 계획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산에서 서울읍로 연결도로, 여기는 서울읍로 부분 확장 구간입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고양시도 육십 호선 이제 화랑로 후포장 사 차로에서 육 차로 계획 노선입니다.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로계획들을 한번 보세요. 이건 가양대교 북단 연결도로고요. 요거는 이제, 아, 개통했죠? 통일로 구 일 호선 확포장 통일로 아이씨에서 동성간 사거리 사 차로에서 팔 차로 개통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국도 삼십구 호선 대체 우회도로 토당에서 원당 사 차로입니다. 여기 쭉 보시면은 이제 김포 간산에서 김포에서 간산간도로 사 차로 계획 노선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김포에서 이렇게 손바닥 모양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산과 사 차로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또 삼십구 호선 대체 우회도로입니다. 관산에서 벽제 사 차로 계획 노선입니다.
그래서 도로 개선이 많죠. 빨간 글씨로 된 부분이 거의 뭐 도로 개선과 마찬가지인데요. 어, 다음은 이 철도 노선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킨텍스역인데요. 여기 인천 이 호선이 이제 고양하고 연장 계획 노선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이제 대곡역인데요. 아, 대곡역은 아, 지난 노선이 육안으로 봐도 좀 많이 느껴지시는데요. 그리고 제일 먼저 이제 이거 삼 호선 노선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경의선입니다. 경의선. 이게 이제 경의선 연장지구로 된 경의선이고요. 음, 지금 초록색 밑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소사 대곡선입니다. 소사-대곡선. 그리고 초록색 부분이 지티에스 에프 이 단계입니다. 아, 이건 소사-대곡선, 즉 서해선하고 같이 공용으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계획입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빨간선의 건 지티에스 A 노선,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입니다. 서울역 구간까지는 이제 십이월 개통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벌써 다, 다섯 개 노선이 지나네요. 다섯 개. 와, 대단, 대단하죠. 그래서 A 노선 잠깐 살펴보시면 대곡 노선, 대곡, 그 다음에 창릉, 연신내, 그래서 이제 밑에 서울 구간으로 적어드릴 겁니다. 이거 보시면 아까 여기 경의선 연장 노선입니다. 교외선 개량공사. 이렇게. 이거는 조리금촌선입니다. 통일로, 통일로 삼성, 삼송에서 금촌. 여기 보시면은 삼송에서 이렇게 해서 파주 금촌까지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아, 이 아까 보시면 이 호선 연장계선이 아, 경산까지 오네요. 일산.
어떻습니까? 육안으로만 보셔도 굉장히 많은 계획들이 잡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가 이제 고양시인데 아주 빼곡하게 잡혀 있습니다. 고속도로 노선도 많이 지나고요. 이게 이제 방면 서울고속도로인데 이렇게 홍도씨 연결되고요. 하나는 남고양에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종로 분기점이고요. 여기가 행주산성 제이씨입니다. 또 홍도 아이씨, 아, 이거는 아이씨 신설 계획으로 잡혀있고요. 이게 이제 제일 외곽선입니다. 이게 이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노선이고요. 아, 이런 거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어, 이거는 큰 부담이 안 되시니까 한 번쯤은 도면을 사가지고 자세히 살펴보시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서 개발 내용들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 어떻게 이제 잘 보셨나요? 앞으로 이제 새로운 정보가 들어온 대로 또 소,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조금 도움이라도 되셨으면은 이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무료니까요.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힘이 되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온 대로 제가 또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 찾아뵙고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이상 고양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